2년 내내 전액 장학금으로 대학원을 다니시면은 부모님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은데.
네, 맞아요. 전액 장학금을 받는다는 소리를 듣고 저보다 부모님이 더 좋아하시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광운대학교 정보과학교육원에서 정보보호학을 전공하고 2년 6개월 동안 공부를 해서 졸업한 뒤 광운대학교 일반대학원 전자융합공학과를 합격해서 현재 공부 중인 이예도라고 합니다. 제가 고3 때 성적이 좋은 편이 아니라서 대학 진학에 대해 고민을 하고 있던 중 우연히 정보과학교육원을 알게 되어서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고등학교 3학년 초에 친구가 저에게 성적 때문에 대학 진학이 고민이라면은 학점은행제라는 제도도 있으니 한번 찾아봐라 하면서 광운대학교 정보과학교육원 포스터를 보내줬었습니다. 당시 인터넷에서 각종 IT 기업들의 보안 문제에 대한 기사를 보았습니다. 그러면서 보안에 대한 꿈을 키웠고 또 전망이 좋은 직업이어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2년 반 동안 강의로 총 105학점을 취득하였고 나머지 35학점은 네트워크 관리사 2급, 컴퓨터 활용 능력 2급, 행정관리사 3급 이렇게 총 3개의 자격증을 취득하였습니다. 다른 컴퓨터 계열 전공에 비하여 정보보호라는 점을 더 살려서 보안 쪽에 더 집중되어 커리큘럼이 짜여져 있습니다. 또한 교수님에 따라 이론 수업과 실습을 병행하여 수업을 진행해 주시기 때문에 더 좋았습니다. 대학원 입학하기 전 먼저 담당 교수님이랑 컨택하여 이야기를 나눈 뒤 전액장학금으로 대학원에 들어왔습니다.
정말 전액장학금으로 공부하는 거 맞아요? 경기가 요새 좀 안 좋기도 하고 대학원 등록금이 정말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 2년 내내 전액 장학금으로 대학원을 다니시면은 부모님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은데.
네, 맞아요. 전액 장학금을 받는다는 소리를 듣고 저보다 부모님이 더 좋아하시더라고요. 저도 군대를 어떻게 해결할까 고민을 하다가 석사 이상의 학위를 취득하면 전문연구요원이라는 제도에 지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지원하게 되면 연구기관에서 연구를 하며 군복무를 대체할 수 있기 때문에 군대로 인하여 학업이 끊기거나 공백이 생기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어서 저도 석사 이상의 학위를 취득한 후 지원을 할 계획입니다. 연봉에 대해서는 평균 2,600에서 3천만 원 선으로 알고 있습니다. 내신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었습니다. 학교 공부에도 관심이 없었고 오로지 컴퓨터에 대해서 배우고 싶어하던 학생이었습니다. 저는 5월 달에 정보과학교육원 면접을 보고 오기로 마음을 먹어서 수시나 정시 기간에 다른 대학교에는 지원을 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부모님의 반응은 좋은 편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의 제 계획을 설명하고 잘 설득해서 현재 대학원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저도 2년에서 2년 반 만에 어떻게 졸업하지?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입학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졸업하고 나니 학교에서 짜여진 커리큘럼 그대로 따라오면서 시기에 맞춰서 자격증 준비만 하면은 2년 안에 충분히 졸업할 수 있으니 다들 너무 걱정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학점은행제라는 것에 대한 편견을 가진 분들이 아직도 많습니다. 하지만 일반 4년제보다 수업의 질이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2년 만에 4년제 학사학위를 취득할 수 있어서 계획했던 것을 더 빠르게 이루고 싶은 학생들에게는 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정보보호학을 졸업해서 왜 대학원을 전자로 갔지? 라는 의문점도 생기실 겁니다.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는 서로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두 분야를 다 공부하기란 쉽지도 않고 아는 사람도 많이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기술을 다 배워서 남들보다 어린 나이에 남들보다 더 많은 지식들을 배워서 사회로 나가기 위해 대학원을 전자로 오게 되었고 열심히 공부 중입니다. 정규 대학을 가던 학점은행제를 오던 결국에는 본인이 어떻게 하냐에 따라 달라질 것 같습니다. 정보과학교육원을 입학 후 대학원 진학 때까지 많은 도움을 받은 문석재 교수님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을 드리고 싶습니다.